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기업 정보를 읽어주는 껄무새TV입니다. 오늘은 농축산 전문기업인 이지바이오라는 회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거 껄무새TV 유튜브는 부자가 되고 싶은 일반 직장인이 자료 수집 목적으로 운영한 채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매일 조금 듣게 되면은 수많은 기업들의 정보를 쉽게 머릿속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은 제가 더 많은 자료를 업로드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고요. 제 거 채널 들어오셔서 커뮤니티 보시면은 각 기업을 정렬 순서대로 정렬을 해놨습니다. 일단 이 이지바이오는 88년에 설립된 농축산 전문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서울, 충남, 천안 등의 거점을 운영하고 있고 사료, 양돈, 도축, 도계, 곡물 등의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최근에는 항생제 대체제 개발, 기능성 식품 제조, 미생물 검사 키트 공급 등으로 영역을 넓히고 있고요. 이지홀딩스, 그러니까 옛 이지바이오죠. 여기서 이제 인적 분할해서 사업회사 이지바이오를 신설하고 2020년 6월에 재상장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지홀딩스가 따로 있는 거예요, 이제는. 이 신설 이지바이오는 그룹의 최고 캐시카우로 꼽히는 사료 및 사료 첨가제 사업을 떼내 출범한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지홀딩스 그룹이 보유한 계열사들이 가금류 그리고 육류 가공업을 영위하고 있기 때문에 이지바이오 자체는 안정적인 수요처를 확보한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사료 첨가제 적용 확대로 2020년에서 2025년 요 시기가 이제 글로벌 사료 첨가제 연평균 시장 성장률이 되는 전망치가 6% 정도로 웃돌 것이라고 하니까 상당히 계속 시장이 커지고 있다는 걸 뜻하는 거겠죠. 또 이제 국제 곡물 가격이 상승할 땐 수혜주로 분류되니까 좀 이런 뉴스가 나오면 한번 이 종목을 생각해 볼 법하고요. 또 이지바이오가 주식수가 상당히 늘어났는데 발행 주식수가 무상증자로 3배 늘어났고 여기서 다시 액면 분할해서 500원짜리가 100원이 된 거거든요. 5배 늘어나서 처음 주식수의 15배로 증가하게 됐습니다. 현주가 4,910원의 기준에서 시가총액은 1,679억 수준이고요. 보시면 창업 및 사료 첨가제로 시장을 주도해서 갓난돼지 사료 시장 진출하고 해외 시장 진출과 신성장 동력을 창출한 데 노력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지홀딩스에서 지분을 20% 가지고 있고 지원철 회장님이 11.64%, 금호영농조합에서 10%, 성순희 회장님의 배우자분 0.96%, 황인환 공동대표가 0.25%, 김지범 공동대표가 0.01%, 미비하게 좀 주식을 가지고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근 3년 매출 추세 현황은 따로 이제 되지 않은 게 분할됐다 보니까 20년부터 잡혀 있어요. 그래서 2020년 매출은 881억, 2020년 영업이익은 152억, 그리고 2020년 당기순이익 104억으로 상당히 당기순이익이 높은 편이죠. 그래서 알짜 사업을 띄워와서 만들었다 보니까 이렇게 당기순이익이 좋은 겁니다.
이제 대략적으로 이제 사업 현황을 보면은 Pathway Intermediates, 뭐 글로벌 솔루션, 배합비 프로그램, iFeed 뭐 이런 형식으로 사업 구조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회사 위치 검색해 보니까 지금 강남구 역삼동에 있는 건물을 사용하고 있고, 공장 현황은 홈페이지에서 가져왔는데 직산 공장에선 사료 첨가제 솔루션을 생산을 하고 있고 입장 공장에선 갓난돼지 전문 사료를 생산하고 있다고 하네요. 직원 현황은 122명의 직원분들이 평균 연봉 한 4,683만원 정도 받아가고 있다고 하는데, 이지그룹, 그러니까 이지홀딩스 그룹 자체가 상당히 좀 규모가 큰 것 같은데, 생각외로 연봉은 조금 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좀 축산 쪽, 농축산 쪽이 연봉이 짜서 그런가? 이런 생각을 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최근 1년 중 최고가는 10,450원으로 이 꼭대기까지 다시 돌파하기 위해선 113%의 상승이 필요하고요. 또 최근 1년 중 최저가는 4,510원으로 최저점에서 9% 정도 상승한 게 현재 주가 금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이 좀 저점, 1년 중에 거의 최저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배당금은 주당 75원으로 현주가 기준에서 1.53% 수준으로 지급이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주당 순자산가치는 이 회사의 재산을 장부가격으로 처분했을 때 한 주당 1,097원 정도 돌려받을 수 있다는 거고요. 그렇게 되면 회사가 보유한 장부가액 재산과 현주가의 금액 차이는 약 4.48배입니다. 시각적으로 보면은 이 위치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주당 순이익은 4,910원 물건을 팔아서 390원씩 수익을 내고 있는 구조인데 상당히 좋죠. 그렇다 보니까 손익분기점이 상당히 빨리 돌아오는데 현재 시가총액인 1,679억을 순이익을 모으는데 12.59년밖에 안 걸린대요. 그렇다 보니까 시각적으로 봤을 때 이 위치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월봉 차트 보면은 처음에 이제 분할을 하고 주가가 미친 듯이 펌핑을 했는데 결국에는 펌핑이 다 끝나고 지지부진하게 좀 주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별다른 뭐 신사업이나 자회사들은 이제 좋은 회사들이 많지만 이 이지바이오만 놓고 봐서는 안정적인 매출과 영업이익은 보장하지만 뭔가 꿈꿀 수 있는 사업을 신사업 같은 걸로 하지 않다 보니까 주가가 좀 지지부진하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최근에 좀 저점은 다져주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 거래량이 상당히 미비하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뭐 곡물 문제가 생긴다든지 어떠한 이슈가 터져야지만 주가가 조금 움직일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기업 개요 간단히 한번 말씀드리면은 동물용 약품 배합 사료, 기능성 식품의 제조, 판매를 목적으로 하는 사업을 하고 있으며 2020년 5월 1일 분할기일로 하여서 6월 5일 코스닥시장에 재상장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료 첨가제 부분에서는 항생제 대체제로 사용되는 미생물제, 추출제를 주요 제품으로 생산하고 있다고 하고요. 다른 주요 제품이라고 할 수 있는 원가 절감형 첨가제인 효소제는 2019년 기준 1조 3,200억 정도의 시장 규모를 형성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기업에 대해서 간략하게만 알아봤고요. 제 거 채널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거나 아니면 재미가 있다고 생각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